자, 안녕하세요. 키르아티비입니다. 지금부터 한 십 일 동안 모은 펫카드를 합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목표는 전설 펫이고, 뭐 안돼도 영웅 펫은 좀 나을 것 같아요. 지금 한 이십오 분 동안 본캐 플러스 부캐 네 개까지 해서, 어, 펫카드를 다 까놨고요. 총 장수는 한 칠백에서 팔백 장 정도 됩니다. 어, 지금부터 한번 까보도록 하죠. 자, 현재 펫카드 영웅 두 장 중복되어 있고요. 희귀가 세 장, 여섯 장, 열두 장, 열다섯 장, 고급은 한 대략 한 백 장 정도 있고, 일반은 한 오백 장 넘게 있는 것 같아요. 오백 장 정도 되겠네요. 자, 빠르게 합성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일반은 안 봅니다. 아, 일반은 안 봐요. 빠르게 넘어갑니다. 야, 이제 기대된다. 잘하면 전설 나올 수도 있겠다. 이거 진짜 많은데. 그동안 이제 부캐 작도 하면서 펫카드를 많이 모아놨어요. 호차차차차차차차차. <clears throat> 와, 벌써 다 했네. 자, 다시 해, 합성. 고급이 지금 몇 장이나 볼게요. 네 장, 어, 오십 장, 육십 장, 칠십 장, 팔십 장, 백 장. 고급이 한 이백 장 정도 있는 것 같네. 자, 고급 합성 갑니다. <clears throat> 갑니다. 뭐 얼마나 나오나 한번 볼까요? 희귀가 열 장 깠을 때 하나, 열 개 합성했을 때 한 두 개 정도 나오나 보네. 두 개. 자, 한 번 더. 평균이 두 개인가? 야, 합성 잘 안 되는구나 이게. 한 장? 야, 씨. 이러면 안 되는데? 다음. 야, 그리고 열 번 하면 한 두 장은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? <clears throat> 어? 꽝.
다시. 현재 삼십 장에서 세 개 나왔어요. 희귀가. 사십 장째. 자, 사십 장에서 네 개. 야, 네 개네, 네 개. 다음. 이거 불안한데? 확실히 요새 합성이 좀 잘 안 되긴 해. 지금 사십 장에서 네 장 나왔습니다. 다섯 장. 어? 야, 다섯 장 나왔고요. 오십 장에서 다섯 장. 다음 육십 장째 몇 장 나올 것인가? 자, 육십 장에서 두 장 나왔으니까 육십 장에서 일곱 장, 일곱 장 나왔네요. 일곱 장. 빠르게 깔게요, 그냥. 여기는 중요하지 않다. 희귀가 문제다. 다, 따라따따따. 마지막까지. 어, 오케이. 자, 이제 희귀. 희귀가 중요합니다. 희귀가. 야, 몇 장 안 되는데. 제발. <clears throat> 나와라. 쓰리, 투, 원, 고. 하나는 나오겠지. 여, 여기 영 두 장 보이고, 여기도 영웅이 두 장 보이고, 여기가, 여기, 여기, 여기가 세 장 보이나? 그치, 하나 나왔고, 일단 하나 나왔어요. 여기서 묘묘 나와야 돼. 묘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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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묘묘. 아, 터트린 나왔네. 자, 한 번 더 합성. 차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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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라. 여기 두 마리 보이고요. 여기도 두 마리 보이고. 아, 묘모가 나와야 되는데. 골리앗 나, 아, 골리앗은 있잖아. 야, 다음. 제발. 여기 두 마리. 여기 두 마리다. 와, 씨, 이거 또 안 나왔다. 야, 패답성 이거 확률이 너무 극악이다, 이거. 자, 한 번 더. 하, 진짜 안 나오는구나. 어? 야, 안 나오네요. 자, 아직 한 발이 남아있습니다.
영웅 세 마리 전설 도전해볼게요. 쓰리, 투, 원, 고. Let's go. 전설이 지금 한 마리, 한 마리밖에 안 보이냐? 두 마리 보인다, 두 마리 보인다, 두 마리 보인다. 제발 형님, 수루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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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루트. 얘 수루트 아니잖아. 컬렉이라 나와라. 와, 얘도 컬렉도 아니에요. 야, 팩카드를 지금 팔백 장 뽑았는데 결국은 묵과금이 났네요. 진짜 신화펫은 언제 뽑을지 머나먼 얘기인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자, 지금까지 펫 뽑기 팔백 장 합성의 결과는 꽝입니다. 아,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오늘 컨텐츠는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감사합니다.